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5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45장 찬송하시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리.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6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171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71쪽 1절에서 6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근심하지 말라. 예수님의 지상사역이 이제 마지막 그 말씀이죠. 요한복음 14장서부터 죽음으로 나서는 길목에서 전하시는 예수님의 고별 메시지가 요한복음 13장에서부터 시작돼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자신의 죽음을 앞에 두신 예수님께서 이제 자신의 생애와 사역의 의미를 요약하면서 자신의 아버지께로 떠나가는 것이 제자들에게 유익이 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은 다른 복음서에는 병행 구절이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기록인데, 그러니까 요한복음 14장의 내용은 요한복음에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이 메시지가 예수님과 제자들의 최후의 만찬, 주의 만찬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에 그때 있었던 12명의 제자들의 상태가 이것을 기록할 만한 정신이 없었다. 근데 요한은 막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기록할 만한, 그리고 가장 오래 살았고, 그리고 요한 1, 2, 3, 4 계시록까지 기록했기 때문에 유일하게 요한만 기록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떠나심에 대해서 14절까지, 다시 오심에 대해서 31절까지 기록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떠나심을 슬픔에 젖어 낙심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 속에서 살아야 할 것을 지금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한이 기록한 것은 뭐예요? 떠나셨다가 다시 오신다는 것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슬픔이 아니라 기쁨으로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 3절에는 그 서언이 나오는데, 요한복음 13장 36절 38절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세 번 부인한다는 이 부정적인 예언을 하셨죠.
그리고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까지도 모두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었다. 그러니까 이 기록할 수 없을 정도로 그런 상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한글 성경에서는 이게 이제 명령문으로 번역됐지만 일부 번역본에서는 평서문으로 기록된 데도 있다 그랬습니다. 평서문으로 하면은 너희는 하나님을 믿고 있고 나를 믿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뭐 둘 다 가능하지만은 사실은 명령문으로 해석하는 게 더 좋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자들의 상태가 지금 평범하게 말씀을 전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 똑같은 설교를 해도 듣는 사람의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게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느 분은 이러더라고요. 목사님이 이제 설교 중간에 이제 한번 클라이막스가 되면은 한번 소리를 탁 지르는데 자기는 전율이 느껴진다는 거예요. 근데 또 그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소리를 지르면은 집에 가서도 귀에서 그 소리가 윙윙거린대. <laughs> 자기는 안 좋다는 거지. 예. 회개하라 하고 외쳤을 때 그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회개하라 외칠 때에 전율이 느껴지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너희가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면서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예수님의 떠나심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다. 왜 예수님이 이 시점에서 떠나시는가? 목적이 있는데 2절 3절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이 떠나시는 목적이 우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 그랬는데, 이게요, 이게 이제 헬라어로는 이제 이게 모네라고 했는데 이게 영어로는 이제 펜션으로 번역이 됐어요. 근데 지금 17세기 영어에서 펜션은 그냥 수수한 가옥을 뜻하는 용어였다.
그러니까 지금 펜션 뭐 이런 것이 아니고 그 당시에 17세기에 사용했던 영어는 수수한 가옥인데, 거기서는 요한복음에 나오는 모네는 거주하다, 머무르다 라는 동사의 메네인의 명사형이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집이 아니라 그 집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주하는, 동행하는, 동거하는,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노래 있잖아요. 저 푸른 저 하늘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예? 사랑하는 우리님과. 그러니까 초가집이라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곳이 천국이고, 그래서 교회를 천국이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가정을 천국이라 했을 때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했을 때 가정을 천국이라고 하고 교회를 천국이라고 하고, 그것은 사랑이 충만한 것을 말하는데, 옆에 있는 사람, 가장 가까운 사람을 사랑하면 천국이고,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미워하면 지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제 나눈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마귀의 자녀들이 함께 가는 곳이 있죠. 그렇게 해도, 그렇게 말씀을 해도 역시 예배 마치고 싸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해할 수 없죠. 마귀의 자녀들, 마귀의 말을 하고 마귀의 행동을 하고 마귀의 생각을 하고. 그래서 여기서 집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 공동체로 보기도 하고 천국으로 보기도 하고 가정으로 보기도 하고, 그래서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신다는 말이요, 가신다는 말 이후에 다시 와서 영접하여 데리고 갈 것이다 해서 다시 오신다는 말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세 가지로 해석하는데, 하나는 부활로 해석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오셔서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는데, 여러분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신 것이 성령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와 능력으로 병 고치고 귀신 쫓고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죽어서 가는 하나님 나라만 관심 가지면 안 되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가는 거예요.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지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부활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 다시 오심을 성령의 오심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 또 하나는 재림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는데, 세 개가 다 맞습니다. 세 가지 다 부활과 성령과 재림의 공통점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된 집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갈릴리 어부들이 배와 그물을 내려놓고 가족을 놓고 지금 주님과 함께 3년 동안 살았는데, 이제 주님을 또 떠나보낼 때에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힘든 거예요. 주님의 빈자리를 다른 것으로 어떻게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이 기록한 게 뭐예요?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할렐루야. 잠시, 잠시. 그 잠시라는 시간이 얼마예요? 주님께서 유월절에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함께 하셨으면 며칠이 지났어요? 43일이 지났어요. 그리고 조금 있으면은 오순절을 말하는 거예요. 오순절이면 43을 지나고 50일째 되는 거는 일주일을 말합니다. 몇 날이 못 되어서 이 말은 열흘이 넘지 않는 것인데 7일 조금 있으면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기도에 힘쓰는데 그 일주일 동안 기도에 힘쓰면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할렐루야.
그 사순절에 우리가 그 사순절은 좀 길죠. 40일, 주일을 뺀 40일이니까. 그래서 어떤 분이 고난주간에 새벽 기도를 하다가 쉬고 있는데 다시 새벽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이제 글을 보냈어요. 사실은 우리가 고난주간만 새벽 기도를 하면 안 되고, 우리가 매일 성경의 절기가 있잖아요. 그 절기 중에 하나가 상번제라는 게 있죠. 매일 아침과 저녁에 번제를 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은 월삭이라고 그러고, 우리가 안식일이 있고, 우리가 부활 후 첫째 주 주일이 있죠. 그래서 엘샤다이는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창조의 신앙, 부활의 신앙, 성령의 신앙, 재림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 주일 예배다, 제가 그랬잖아요. 예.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은 창조의 신앙을 고백하지 않는 것이고, 부활의 신앙을 고백하지 않는 것이고, 성령의 신앙을 고백하지 않는 것이고, 재림의 신앙을 고백하지 않는 거예요. 재림의 신앙을 고백하지 않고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그날에 주님 재림하시는 날이 희년 가장 기쁜 날도 되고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도 된다고 그랬습니다. 마귀의 자녀로 살면서 그 열매를 보고 심판하신다고 했을 때에 마귀의 자녀들의 특징이 뭐예요? 누구를 미워하고 욕심부리고 죽이는 거예요. 그날이요, 희년이 될 수도 있고 심판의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장 기쁜 날도 되고 가장 슬픈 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님께서 떠나실 때 도마가요, 지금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다고 질문한 거예요. 도마가 의심이 많다는 것은 질문이 많다 이런 말도 돼요. 근데 질문이 많아야지 깨닫게 됩니다. 알게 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길과 진리와 생명에서 제일 중요한 게 길입니다. 길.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 그게 기독교의 신앙 고백인데 다른 종교에서는 그것을 뭐 독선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산에 올라가는 길이 등산할 때는 길이 많지만은, 그래서 모든 종교는 똑같은데 모든 종교의 목적은 평화다. 그게 에큐메니칼 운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산에 올라가는 종교가 아니고 아버지가 누구냐 하는 거예요. 아버지는 한 명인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고 마귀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고, 마귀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 마귀 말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마귀의 자녀예요. 예배 끝나고 왜 싸워요? 예배 끝나고 왜 미워해요? 예배 끝나고 왜 욕심을 부려요? 그래서 길이라는 것이 여기서 제일 중요합니다. 길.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또 빌립이 또 질문해요. 아버지를 보여주소서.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9절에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여러분, 이게 기독론의 핵심이라고 부르는데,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중보자로 오셨다는 것은 아버지를 대신해서 온 건데 아버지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유전자라는 거예요. DNA. 여러분 보세요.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동안 학교를 같이 다니는 그 친구가 있는데, 그 담도암으로 이제 죽었어요. 장례식에 이제 그 대학로에 있는 데서 성균관대 경영학과를 나왔는데 어떻게 부동산을 하게 됐는데, 기업 강남에 있는 빌딩을 사고 파는 그런 걸 해서 직원들을 두고 하는데, 제가 이제 갔다가 한번 대학로 갔다 찾아갔는데 보세요. 계속 줄담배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니까 눈이 황달이 들렸어. 야, 그래서 내가 병원에 한번 가라. 병원에 갔더니 무슨 병원에서 진단을 잘못했는데 차도가 없으니까는 큰 병원을, 순천향병원에 갔는데 담도암으로 죽었어요. 근데 얘가 갑자기 그 현금 인출기에 딱 가더니 50만 원을 딱 뽑아가지고 헌금을 하고 갔어요. 야, 그 아들이요, 아버지하고 똑같이 생겼어.
그 우리 중학교 때 그 친구 얼굴하고 똑같아, 아들이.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했을 때에 그 예수님은 아버지를 대신해서 오신 중보자로 오셨기 때문에 아버지가 행하는 일을 행하고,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내 말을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행하는 그 일을 보고 믿으라 그랬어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예수님이 행하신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물 위를 걸어가셨잖아요. 물 위를 걸어가는 사람도 있다고 그래야 돼 또. 그런데 풍랑을 잔잔하게 하는 것은 구약에 뭐가 나와요? 요나가 풍랑에서 집어 던졌더니 풍랑이 잔잔해졌잖아요. 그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예수님이 행하신 것이에요. 구약에도 죽은 자를 살리는 주의 종들이 선지자들 엘리야와 엘리사 주의 죽은 자를 살리잖아요. 예수님도 죽은 자를 살리고 베드로도 죽은 자를 살리고 바울도 죽은 자를 살리고. 그런데 그게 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너희가 믿으면 내가 행한 일을 너희도 행하고 더 큰 일도 행하리라. 성령 받고 나서죠. 예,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2절 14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할렐루야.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가 누구의 죄입니까 했을 때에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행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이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근심하지 말라는 것이 바할이라고 그랬는데, 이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집, 기도하지 않으면 근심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놀라고, 기도하지 않으면 당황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무서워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서두르고, 기도하지 않으면 급하고, 기도하지 않은 사람의 말, 그게 마귀의 말이에요. 믿음 없는 말, 미워하는 말, 욕심 부리는 말, 자기 자랑하는 말, 기도하지 않고 하는 말은 마귀의 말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꼭 근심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 뭐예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요한만 기록한 말씀이 다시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이 떠난다는 말씀으로만 근심했지만 요한은 다시 오신다는 말씀으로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이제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오셨고 성령으로 다시 오셨고 이제 재림하실 때에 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제 그날에 우리가 기뻐 뛰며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사명과 직분을 따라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맡겨진 영혼들 한 영혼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